아니 요즘 최근에 쇼츠 몇 개 올렸는데 또 잘 돼가지고, 아니 근데 댓글이 <laughs> 아씨 아, 조회수 몇 나왔냐? 육십육만에 좋아요 일만 개. 근데 댓글이 와, 나 분명 롤 강의 영상 올렸는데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<laughs> 내 몸 얘기 얘기야. 롤 잘하게 생겼노. 현실에서 뭐라도 날먹해야 할 것 같은 게이밍 슈트 미쳤네. 날먹보다는 잘먹이 더 좋아 보여요. <laughs> 아, 댓글 재밌냐? 아니 근데 쇼츠는 거의 롤 궁금한 게 없는 것 같은데? 장원영님보다 말랐다는 게 레전드네. 저는 여자 포함 저보다 마른 사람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. 댓글 재밌냐? 아무튼 그래서 오늘 또 그냥 롤 좀 하려고 왔는데 저거 누누 날먹 영상을 올리고 한 몇 판 해봤는데 진짜 이게 조회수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지 그냥 웬만하면 다 막고 있어서 날먹하는 거를, 그래서 이거를 좀 실전 영상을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진짜 거의 한 열 판 중에 아홉 판을 막으니까 와, 좀 빡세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보여주고 싶긴 한데 오늘 보여줄 수 있으면 최대한 보여주고 가고 싶긴 한데 아무튼 힘들다, 날먹 보여주기가. 바이. 바이도 누누로 상대하기 좀 힘든 애들 중에 한 명이죠. 누누 탱탱 가도 물렁하고 딜탱 가도 약하나요? 이 챔프가 원래 탱킹이 돼야 되는 애가 안 되니까 딜이라도 해야 되는 딱 그 느낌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진짜 탱을 가도 탱이 안 되니까 딜을 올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버렸어요. 이런 거. 바이가 이평이 하면 와드 깨지기 때문에 살짝 거리 둬서 와드 봐가지고, 아리가 밑에 있다가 올라올 때 나랑 마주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칼부 먹고 아리 보이고 W 써야겠는데요. 아리 보인다. 이러고 블루로 들어갑시다. 칼부 안 먹었죠? 칼부 안 먹었으니까 블루에 있을 가능성 있다. 블루에 없으면 지금 레드를 먹고 있다는 소리예요. 바로 굴려줍시다. 어우, 풀 뺐다. 이렇게 초반 날먹 아주 좋죠. 무조건 이득 보는 동선. 딜이 살짝 부족하긴 할 텐데. 아유, 풀도 잘못 썼네. 이러면 죽어라. 아, 깔끔하죠. 킬 줄게요. 앞점프 뛰어봐. 삼. 그냥 나 죽을게. 오지마. 오케이, 좋아요. 역갱. 그렇지, 그렇지. 온다, 온다. 오케이, 풀 빠졌고. 아, 여기 들어가 있을 텐데.
좋은데 이런 갱각은 생각 못했지. 더 이상은 안 될 듯. 아리 궁도 빠졌고 이번 턴 내가 죽으면 안 돼서 공세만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. 아, 서렌 약간 한타 병 느끼고 그냥 바로 서렌 눌러버리네. 이렇게 살짝 각 안 좋을 때는 안 죽어 죽어도 우리 팀이 알아서 한다. 깔끔하게 이겼네요. 희태님 저 내일부터 다시 운동하는데 같이 운동하시죠? 나중에 되면 하겠는데 지금은 롤할 시간도 부족한데 나중에 좋아하는 여자가 생긴다거나 연애를 한다면 운동 열심히 할게요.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제발 날먹하게 해주세요. 제발 제발 제 쇼츠 안 봤을 걸 기도하면서 제발 한 번만 당해주세요. <laughs> 진짜 요즘 이 기도 매트로 해야 돼요. 쇼츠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. 나는 그래도 이 날먹을 만든 사람으로서 어느 정도 임기응변이 가능한데 이걸 많이 안 해본 사람은 임기응변하기도 힘들고. 씨발. <laughs> 와, 그냥 그냥 억까로 잡아버리네. 무조건 여기 온다라는 마인드로 대기하고 있네. 저 동선 사용하니까 챌린저에 그 동선 사용한다고 그런다고요? 진짜 요즘 사람들 많이 알고 있긴 한가 보네. 아, 약간 알사람만 알아라 약간 꿀팁이에요 하면서 만들어 놓은 건데 너무 잘 나왔어. 풀 예측하면서 굴려야 돼요. 요렇게. 이러면 무조건 잡는다. 좋아요. 이거 사일러스 집 안 가거든요. 그치. 아, 프리 있네. 어, 뭐야. 안돼, 나가지마. 안돼. 아, 이중 타이밍인데. 서포 나가면 안 되는데. 조금 위험한데, 이러면? 아, 아, 브라움 어디 갔어? 아니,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나가냐? 아, 이길만 한데.
소환사가 다시
어, 돌아왔다. 그래, 그래. 안 돌아온 것보단 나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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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. 어, 사일이 없나? 이걸 사네. 와, 이게 터져? 그래, 뒤라고 가서 상대는 못 들어간단 말이야. 우리 팀이 더 좋을걸? 스킬이랑 피만 빼놔도 나 혼자 죽어도 아, 우리 팀이 알아서 해주는 그거기 때문에. 이거 봐봐. 이런 판은 그냥 나는 어그로꾼이야. 애들 시선만 빼주고 피 빼주고 스킬 빼주고 난 그것만 해줘도 우리 팀의 큰 이득이라. 잘 컸을 땐 딜탱 다 된 괴물이지만 못 컸을 땐 그냥 천이백 들고 있는 <laughs> 서포터. 그게 맞긴 한데, 그래서 어그로를 끌면서 최대한 시선을 나한테 집중시키고 스킬 빼는 게 이득이라, 이런 판은 특히 나는 좀 말렸지만 우리 팀을 잘 키워놔가지고 어그로만 빼주면 돼요. 아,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.
아, 유튜브 보고 왔다고요? 아유, 반갑습니다. 아, 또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 이거 아래로 떨어질게요. 애들 빠지는 거. 어, 그럼 뭐세요? 진짜 뭐? 아, 써렌. 아, 좋네요. 오늘 뭔가 좀 노래 좀 잘 되는데? 기분이 좋구만. 아, 저 다리우스를 상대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요즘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약간 감각이 좀 떨어져서 다리우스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전 아이언 정글 누누한테 브론즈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... 아, 이거 싸우면 안 되겠는데? 과감하게 버리고 칼부로 뛰자. 솔직히 아이언이면 게임을 좀 많이 알아봐야 된다 생각해. 알면 알수록 롤은 티어 올리기가 쉬워서, 롤이 뭐 딱 하나만 한다고 티어 올릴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 최대한 뭘 많이 알아야 됐어. 어제 삼십 렙 찍었어요. 그거네요. 꿈나무네요. 이제 천천히 알아가면 되니까. 롤은 즐길 때가 제일 행복한 겁니다. 저같이 목숨 걸고 하면 제 몸처럼 될 수 있어요. 와, 저건 못 사겠는데. 사나? 어, 못 살지. 오출혈은 못 살지. 너 풀 없잖아. 뒤져. 좋아요. 궁 써야지. 뭐지? 궁을 이상한 데 쓰지? 아, 이거 다리 역갱이 될라나 모르겠네. 궁 없는 다리라 할만하긴 한데. 내가 막아놓으면 알아서 할 거다. 난입이라 좀 잡기 힘들긴 해.
데려온다. 아, 아 이거 싸움하면 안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우, 다리우스가 다 끌어줘서 안 빼서 공 안 맞았다. 아, 좀 아쉬운데? 용족 갈만하지 않나? 와봐, 따라와봐. 아, 이러고 뺏었죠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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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아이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버리지.
적을 처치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들어오면 아타칸 먹자. 아타칸 먹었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파괴되었습니다.
일단 빠져주고. 나 오스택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치, 이러면 한딱이야. 우리가 이긴단 말이야. 이거 뭐야? <laughs> 좋은데 끝나진 않을 것 같은데. 끝나나? 아, 끝난다. 아, 좋았다. 한타 한 번 뒤집어서 게임 이겼다. 아, 이걸 이기네. 다리우스 상대는 이렇게 해야지. 최대한 교전 피하고 그냥 후반 가서 다리 유통기한 올 때까지 썩히는 게 맞다. 자, 여러분들 사다리 운명은 정해졌어요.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금방 생방 키도록 할 테니까 다음에 또 놀러와주세요. 안녕 안녕.